암왕제군을 위하여.
바람이 불고 있어.
운명의 허영. 이걸로 운명은
끝이구나. 내 검수를 보여주지.
얼음과
와우!
금방 따라갈게요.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마.
천명은 거스를 수 없어.
여기서 끝이라니까.
공수 편비.
눈바람의 형상.
발밑을 조심해. 도망갈 생각.
수중 환원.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금방 다
날 만만하게 보지 마.
얼음과 서리가 되어.
와우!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접촉 금.
바람이 불고 있어. 함께 놀자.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발밑을 조심해.
방해하지 마.
와우!
운명의
얼음과 서리가 되어.
발밑을 조심해.
암왕제군을 위하여. 방해하지 마.
도망갈 생각 마.
운명이여, 물에 비쳐라. 천명.
함께 놀자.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바람이 불고 있어.
운명이여, 드러나거라. 운명의
유리처럼 흩날려라.
와우! 도망갈 생각 마.
수중 환원. 이걸로 운명은 정해졌다.
접촉 금지.